세 번째 경기 네오 일렉트릭 서킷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저그진 임홍규 선수입니다. 오늘 2세트 경기에서 윤용태 선수 밀봉시키면서 깔끔한 승리 따냈는데요.
어?
네.
재경기 가야죠.
네, 재경기 가겠습니다.
예, 예, 이거는 드랍이네요, 드랍. 예.
네, 드랍에 대해서 지금 다시 준비를 하고 경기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윤용태 선수가 과연 이 멘탈 회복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러니까 차기 시즌까지 준비한 윤용태 선수인데 오늘 충격이 엄청날 것 같아요. 이걸 좀 이 남은 시간에 좀 어떻게든 가라앉히고 삭히고 세 번째 경기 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지금 와서 얘기를 하자면, 윤용태가 멘탈이 약간 약한 편이에요. 윤용태가 진짜 쌈 잘하고 막 이러니까 쌈 잘하는 애들이 보면은 굉장히 겁도 없고 그럴 것 같잖아요.
네.
아닌 경우 많아요. 실제로 봐도 내가 학교 다닐 때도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쌈 잘하는 애들이 겁이 많아서 오히려 선빵을 내가 맞을까봐 겁나서 선빵 날리는 거지.
그러니까 맞을까봐 턱으로 바로, 예, 꽂아 넣는.
예, 예.
하지만 이게,
아니, 예, 겁이 많다고 해서 싸움 못한다는 거 없잖아요.
예,
근데 어쨌건 그게 이런 장기전이라든지 아니면은 진짜 뭘 걸고 하는 진짜 배기 승부 이런 데는 멘탈상 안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있는데
예,
네.
윤용태는 그래서 약간은 좀 멘탈이 강한 스타일이 아니었어요. 예전부터.
그래서 네.
예.
엄재경 해설이 정말 정말 겁이 많습니다, 여러분.
오, 예.
왜? 뭔 소리야, 이게?
뭐 하여튼, 예.
아니, 겁 많은 건 맞는데. <laughs>
윤용태도 겁이 많아서 two gate 시작했다가 선방을 날렸는데 맞아도 이게 펀치가 안 들어가요. 깔끔하게 막히다 보니까 복수에 그냥 완벽하게 털렸죠.
그쵸. 아, 진짜.
아, 이거 끔찍하네요. 선방을 날렸는데 흔들림이 없어.
어깨
상대가.
주먹 날렸는데, 응?
어떻게 해야 돼? 맞아야죠.
어깨 날개는 사라지고, 이게 겨드랑이, 이게 그걸 뭐라 그러지?
예, 안 쓰러져. 예.
여기가 상박이고, 여기가 하박, 여기가 상박이죠, 상박.
예.
팔의 상박에서 겨드랑이 그 옆구리까지에 무슨, 그걸 뭐라 그러지?
예.
박쥐 같은 이런 게 막이 생긴 거야.
아.
등에 날개는 사라지고,
예, 나가지고 좀 뭐 좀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가 마치 막처럼 이어져 버린 거죠, 이렇게.
예. 아, 그렇게 돼버리면 날지도 뭐 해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럼 주먹도 안 날아가고.
예, 주먹도 안 나오고 그냥 전시용. 그냥 있는 그 자체가 맷집이군요. 예. 자, 그다음에 준비 끝났습니다. 세 번째 경기 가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저그 진영 2승을 먼저 따낸 임홍규 선수입니다. 오늘 출발이 참 좋습니다. 두 번째 경기에서는 윤용태 선수 순동호식에 밀봉시키면서 승리를 따냈고요. 예전 30달 전, 그러니까 2년 6개월 전에 스타리그 예선의 그 복수를 제대로 해내고 있는 임홍규 선수예요.
네. 윤용태 선수의 입장에서 본다면 본인의 기억에 없었던, 예, 그런 어떤 예선전의 기억.
네.
하지만 과거보다도 지금의 경기가 더 충격적일 것 같거든요. 윤용태 선수는.
어우, 진짜 보는 저희가 소름 돋을 정도니까 이거는 당하는 선수 입장에서는 피하고 싶겠죠.
네. 아, 진짜 만나기 싫은 타입의 선수죠.
예, 이거 어떡하죠?
진짜 진짜 열받을 것 같고, 뭐 어떻게 보면 뭐 실력으로 이기는 수밖에 없는데, 아, 오늘은 이렇게 쉬울 것 같진 않아요, 윤용태.
어우, 예. 오늘,
그냥 톡 깨놓고 말해갖고 임홍규가 지금 더 셉니다. 더 잘합니다.
예.
예, 그게 탁 느껴지는데, 아이고 이게 방송 나중에 보고 용태가 열받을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그 예전에 그 육룡 모드 돌아가야 됩니다.
그쵸? 예, 그거밖에 없어요.
예, 용이었거든요. 그때 뇌제하면 택뱅리산과 싸웠는데 거의 이제동 선수랑 공식전에 8대8이었고 송병구 선수와 4대4, 김택용 선수와 8대8이었어요. 안 졌습니다.
아니 근데 뭐 한편으로 이런 생각도 들어요.
박빙이었어요.
윤용태 선수가 계속적으로 또 경기를 할 테고, 뭐 이후에 스타리그에도 나올 테고, 이런 그 지금 뭐 막 용이 아니네 마네 뭐 날개가 있네 없네 이런 얘기를 하지만, 예, 어떤 그 충격요법에 의해서 급격한 진화가 또 생길 수도 있거든요.
예. 예. <laughs> 그렇죠.
<laughs> 예, 오늘 예, 아, 어쨌든 그 옆에 보니까 분명히 날개는 없어요.
진화가 허물을 벗고 다시. 예.
날개는 없는데 이게 오늘의 어떤 충격적인 패배가 정말 급격한 진화를 일궈낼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앞으로 보면 또 몰라요.
오, 예, 그 충격 한 번에. 예, 돌연변이가 돼서 그게 도룡뇽 날지도 못했는데 갑자기 꼬리가 잘리더니 날개가 돋아나고, 예, 몸이 커지고 허물을 벗더니, 아, 그렇게 좀 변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네.
윤용태 선수가 또 그런 적이 있지 않았습니까? 전성기 시절에. 그때 당시 윤용태는 진짜 싸움꾼이었어요.
그래.
절대 안 밀렸습니다.
그래, 기억난다.
예.
나는 드래곤이었어.
<laughs>
확 막. 어?
그렇죠.
<laughs> 근데 예, 그 뭐 그런 그 멋있는, 예, 이를테면 탈퇴지 탈퇴.
용이 돼야 되는데. 예.
예, metamorphosis 같은 느낌으로 딱 그런 멋있는 빡 이게 가능하죠. 윤용태라면 못할 거 뭐 있습니까? 연습 열심히 하고 막 이악 물고 오늘의 패배를 설욕하기 위해서라면은 충분히 가능한 선수가 윤용태긴 한데 오늘은 안 될 것 같다는 거. 예.
아, 이게
오늘 그게 된다면 진짜 이건 대박 드라마예요.
네, 1세트 경기 패배 이후에 2세트 경기에서 완패.
예. 그 뭐 저희가 이제 비유를 이렇게 하니까 또 게임이고 뭐 실제로 뭐 탈퇴를 하겠습니까마는, 예, 어쨌든 게임상에 뭐 만화에도 애니메이션에도 그 급격한 변화나 변신하는 만화 많잖아요. 뭐 그
네.
또.
손오공도 그렇고 드래곤볼도 그렇고, 예, 거기서도 손오공 그 어떤 급격한 각성을 위해서 죽기도 합니다.
그렇죠. 아, 맞아요. 한번 망해봐야 돼요.
예, 죽기도 해요.
그러니까
예, 그런 걸 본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는데 집안에도 한번 망해봐야 이
<laughs> 예.
<laughs>
경기의 소중함을 알고 모든 걸 투자합니다.
예. 아니, 박상현 캐스터도 보세요.
오늘만 보는 거예요, 그러면요. 한번 망해봐야 아는 거예요.
물론 그때 MSL 때 잘했어요.
예.
하지만 저는 지금의 박상현이 더 잘하는 것 같습니다.
야, 그래요. 그때 당시에는 이게 그러니까 윤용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면은 뭐 예전에 이겼으니까 마음 편한 것 같아. 세상은 그렇지가 않거든요.
이번에는 그다지 적절한 예는 아니었던 것 같아.
예. 예.
왜냐면은 그때 안 망했으면 박상현 캐스터 더 잘했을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아니, 근데 뭐 지금도 예, 그냥 항상 최선 다하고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laughs> 그렇잖아요.
근데
하지만 윤용태는 죽어야 살아나는 요 그림이 맞을 수 있긴 있어요, 진짜로.
예.
예.
윤용태 선수가 두 번을 제대로 얻어맞았는데 한 번도 제대로 된 펀치를 날리지 못했거든요.
그쵸.
예.
자, 일단 지금 임홍규 선수가 12 앞마당, 앞마당부터 먼저 가면서 아주 부유하게 시작을 하고 있고요. 좀 무난하게 갑니다.
네오 일렉트릭 서킷이에요, 맵은. 포르테 뭐 이거 좀 얼핏 타일만 보고 헷갈리실 분이 있으실까봐 말씀드리는데, 네오 일렉트릭 서킷, 그 포르테보다 더 뒤에 사용됐었던 맵이죠.
네.
바로 이 맵이 예선 때
그쵸?
한이 맺혔던, 바로 이 경기에서 졌죠.
그렇죠. 1호 경기에 사용된,
여기서 지고 바로 이 방송 무대 경기가 끝이죠.
예. 예, 탈락했죠.
이후에는요.
네.
여기 지고 탈락해서 다시는 볼 수가 없었던 임홍규 선수가 오늘 여기서 보여주겠습니다. SBENU SUPER FIGHT 6차에서요. 6.
예, 1호 경기는 건곤일척 스베누 맵이 두 번 사용이 됐는데, 2, 3, 4세트는 글래디에이터, 네오 일렉트릭 서킷, 그리고 그라운드 제로까지 그 당시 예선에 쓰였던 맵들이 그 순서대로 그대로 이제 쓰이는 거예요.
네. 못 갔죠. 그라운드 제로는 예정이 돼 있었는데 임홍규 선수가 두 번 다 털리다 보니까 못 갔습니다.
네.
19살 임홍규 선수의 도전은 그렇게 마무리가 됐고 바로
자,
그러니까 임홍규 입장에서는 이번 경기도 그라운드 제로까지는 못 갔어.
은퇴였는데요.
이러고 끝내면은 더 신나겠죠.
오! 제대로 갚아주네요.
그쵸, 그쵸.
지금 양 선수가 좀 심상치 않아요.
네.
예, protoss 트리플 빨리 들어갔고요.
자, 이번에 힘을 실은 펀치로 가 윤용태가 날릴 수 있을지.
그러니까 트리플 넥을 했으면 윤용태는 그거 돌려서 승부해야 됩니다. 거기서 이제 게이트 쭉 늘려놓고 거기서 나오는 거 돌려갖고 회전시키면서 싸움 걸어갖고 그걸로 그냥 끝내야지. 와, 멀티 더 하고 막 이 테크 저 테크 뭐 다 타갖고 오만 컨트롤 다 해야 되고, 그리고 견제 막아야 되고 견제도 하고 한타도 하고 이렇게 하면 지금은 안 돼요. 연습 더 하면 분명히 그거 나오겠지. 그 실력 뭐 옛날 용태 어디 갑니까? 근데 지금은 내가 보기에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딱 내 역량에 맞게끔 내가 가장 강해질 수 있는 고전략 선택을 해서 딱 싸움 걸어야 됩니다.
네. 두 번 지고 세 번 졌다 하면 윤용태 선수 이름에 먹칠하는 겁니다. 오! 아!
근데 시작이 안 좋네요.
예, 이게 커세어가 이렇게 거의 입을 벌리고 있는 스컬지 쪽으로 들어간 격이죠.
예, 시작이 안 좋아요. 이것도 조심해야 돼요.
독이 잃는 순간 경기 막힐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무리해서 가는 이유가 정찰이 안 되다 보니까, 예, 지금 정찰을 하기 위해서라도 지금 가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렇다면 살아와야 되는데 드론을 뽑고 있는지 테크는 뭔지 이거 확인하러 가는 거죠.
그쵸, 그쵸.
자, scourge 좋아요. scourge 좋아요.
네.
자,
아, 두 개.
이 두 기까지 이르면
아, 죽네.
scourge 살려야 되는데요.
이거는 너무 안 좋거든요.
예, 한번 돌렸습니다.
자, 드론 뽑고 있는 것까지 확인했죠.
아래쪽 빠져나가고 있고 최대한 다 보고 오래 살아남아야 돼요.
자,
와우!
아!
이것만 해도 임홍규가 운전을 뒷자리 한 거 아니에요.
예.
이렇게 되면요, corsair로 가서 제공권 장악하는 건 포기해야 됩니다. 차라리 좀 더 게이트웨이를 빨리 늘려가지고 뭐 말씀하신 것처럼 승부를 보든 타이밍을 보든 약간 좀 빠르게 잡아야지, 여기서 다시 corsair를 재차 부어가지고 뭐 해보겠다 이러면 너무 늦어요.
네.
커서 공업은 뭐 아예 안 하고 있어요 지금.
근데 상대적으로 생각하면 그러면 임홍규 선수는 scourge 가서 정찰해서 corsair 더 안 뽑네? 그럼 muta 뽑으면 돼요.
네.
그러니까 확실히 어쨌든 corsair 두 기 잃은 것부터 시작해서 지금 임홍규 선수는 신납니다.
scourge로 다 볼 수도 있고요. 거기다가 초반에 하는 scourge, corsair까지 잡아주면서 상대방의 눈을 멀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hatchery 늘리죠. 추가 확장 가져가지고 일꾼 뽑죠. spire는 완성됐고, 예.
저 지금 zealot 나가는 거니까 요 지역 아까 전에 이제 정찰이 됐기 때문에 저 지역이라도 조금이라도 타격을 주려고 이제 보내보는 건데, 저것도 경로상에 있는 overlord며 뭐 이렇게 감시병단에 들켜가지고 아무것도,
예, 이미 뭐 공발업 zealot도 아니고 예, sunken이 다 있기 때문에 이 zealot이 가서 딱히 할 건 없고요. 거기다가 지금 6 hatchery 상태에서 드론도 잘 뽑아놨고, 아, 좀 애매하게 돌아갑니다.
야, 이거는, 예.
뭐 분명히 corsair 쪽으로 재투자를 안 하면은 지상 쪽에 유닛이 좀 힘을 받긴 하겠습니다만, 그렇다고 지금 저그가 가난한 상태가 아니거든요.
그렇죠.
좀 쉽지 않습니다, 윤용태 선수.
병력 가지고 먼저 때려보려고 했는데 그것도 안 됐고,
아, 멀티 더 늘리는 저거는 아니에요.
히드라 나왔어요.
지금은 저런 형태의 운영 가서는
예.
두 번째 경기 재탕될 수밖에 없고,
아, 이 zealot.
아, 저글링 길막하고 뒤에서 히드라가 정리하고 있습니다.
예, 얘 빼줘가지고 최대한도로 좀 살리면서 zealot에다가 좀 업그레이드 좀 투자하고, 그냥 게이트웨이 팍 늘려가지고 그냥 뽑아갖고 zealot dragoon을 한번 승부 보는 거, 이거 말고 없습니다 지금.
예. 야, 이거 임홍규가 잘 되다 보니까 저글링 한기 보세요.
예.
저 신났어요.
그러니까
끝까지 하면서.
이거
이야,
야, 이거 상성을, 야, 이거 보세요.
zealot이 지금 뭐 한 6, 7, 8개가 나갔었던 것 같은데 한 거 없이 지금 zealot 다 잃었거든요?
멸종, 멸종. 야, 근데 저글링 보세요.
얘가 지금 제가 3kill 했겠는데 3kill?
저글링 혼자 달려가요. 이거 보세요. 야, 저글링 보세요.
아, 아니구나. 아까 막타는 두 번째 친구 막타는 히드라가 넣었군요.
예. 이렇게 임홍규 선수의 이 운영이 저글링에 힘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는 히드라와 지금 정도의 hatchery와 물량이면은 그냥 스톰 무시하고 히드라를 뽑아도 되고, 뭐 히드라 lurker 뽑으면서 앞서 두 번째 경기처럼 또 아직 내 한은 덜 풀렸다 그러면서 <laughs> 예, 5시 멀티 가져가고 이래도 되긴 하거든요.
네. 밀봉. 어휴. 그 정도면 좀 풀렸을 것 같은데 만약에 아직도 남아있다.
아니요, 그래도 지금은 이제 templar 나왔고
네, 뭐 30개월의 한을 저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예. 아, 그렇죠. 이 경기만 생각 기다렸을 거예요, 임홍규 선수는요.
예.
30개월에 한 나는 좀 알아요. 내가 군대 갔을 때는 30개월이었거든.
<laughs> 정말.
예, 나는 물론 뭐 이렇게 그 혜택이란 거 받아가지고 28.5개월 정도 내가 하긴 했는데, 야, 30개월 진짜 피눈물 납니다.
예. 예. 네.
예.
요즘 뭐 군대 가면 2년밖에 더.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뭐 5시 가져가고 그렇게 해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좀 안전하게 <laughs> 뮤탈은 한 부대가량 좀 뽑아주는 게 그렇게 되면 이 경기 너무 편해지거든요.
예.
저그가. 어차피 지금 게이트웨이 늘린 판단은 윤용태 선수가 어쩔 수 없이 잘한 판단이긴 해요.
아,
야!
아,
그렇긴 하다고 지금 말하려는 순간, 근데 이 게이트웨이 주변에 폭탄들 한 맞아가지고,
야!
근데 저거는 약간 이게 독이 될 수도
일로,
야, 내려놓고,
있어서
그러긴 그러네요.
내려놓고.
그러니까 나름 이제 근데 이거는 별로 얻은 게 없죠.
스톰 개발이 됐습니다. 예, 그냥 내려서 던진 격.
예. 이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윤용태 선수가 정말 하고 싶은 게 많은 그 세월을 보냈구나.
예.
지금 저런 거 안 해도 되거든요?
아, 임홍규 선수가.
아, 임홍규 선수가.
예.
그 윤용태 선수를 상대로 하면서 해보고 싶은 걸 다 해보려는 그 마음은 이해를 하는데 굳이 이런 거 안 해도 돼요.
그렇죠. 다 찔러봐요. 아, 이게 주먹으로 때리면 되지만 손가락으로 찔러보고 옆구리 눌러보고 막 그러고 있어요.
지금 뮤탈 가면 딱이었는데
예. 막.
하보고 지금 보시면 다 막히잖아요.
예.
근데 역시 하고 싶은 건 많았다는 걸 알 수 있는데,
근데 왜 저러나 싶긴 하네요, 지금은.
예. <laughs>
하긴 뭐 두 번째 경기도 그랬다.
<laughs>
예?
예.
뭐 왜 저러지? 이랬는데, 왜 저러긴 뭐 그냥 한풀이.
예.
어? 살풀이굿 같은 거 하는 거예요, 살풀이굿.
그렇죠.
그거 굳이 작도 안 타도 되잖아.
예.
근데 왜 하는데? 굿이니까.
예. 그냥 거기서 뭐 이제 보여주기 식으로 뭔가 좀, 예.
그럼요. 살을 풀어야 되니까. 그쵸? 예.
그래야 풀린 것 같고 톡톡 던지고 난 이후에 주력 병력 가지고 갑니다.
뭐 그러면서 멀티까지 또 가져가고 있어서, 예.
워낙 병력이 많아요.
이제 사실 <laughs>
아, 이거 또 빠지고.
자, 어찌됐든 <laughs> 임홍규 선수가 기선은 제압했어요.
예.
예, 센터 자체를 protoss가 아닌 저그가 이렇게 좀 휘젓고 있는 것 자체가, 예, 지금 판을 휘젓고 있는 거고요.
근데 뭐 이번에는 그래도 윤용태 선수가 두 번째 경기에 전철을 밟지 않기 위해서 그런지는 몰라도 유닛 조합을 슬슬 좀 해주고 있거든요, 윤용태 선수. 조합이 지금은 나쁘지 않아요, 지금 토스가.
네, 드라군도 섞었고 거기다 templar 갖추고 있습니다.
네. 그 윤용태 선수가 이제 각성을 해가지고, 예, 고통받은 윤용태 선수가 각성해서, 아, 이게 옵저버만 있으면 지금 정도의 병력 규모면 여기 못 가게 가져가기만 해도 되거든요.
네.
그럼 지금 제가 볼 때는 윤용태 선수에게 기회가 있어요.
야.
추가 멀티 안 주면. 그렇죠. 여기 멀티만 안 주면 제가 볼 때 분명히 기회 있습니다. 오히려 약간 뭐 드랍하고 조금씩 좀 뭐 9시도 찔러보고 이것저것 하다가 약간 윤용태 선수에게 시간을 준 느낌이 있거든요.
그쵸. 저 여긴 그리고 조금 욕심이기도 했고 <clears throat> 아마도 hatchery 완성되면 sunken을 어? 아, 뭐 인터넷 방송이니까 뭐, 어?
이빠이요.
뭐 이빠이 그냥 발라버리려 그랬던 것 같은데 저는 이빠이 저 순수 일본 그냥 있는 말인데 근데 뭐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니까.
네.
예.
자, 어쨌든 5시를 예, 막은 건 윤용태 선수 입장에서 굉장히 기분 좋은 상황이 됐고요. 자, 이거 괜히 물론 아직 모릅니다만 초반에 그 상황을 생각했을 때 corsair 잡히고 뭐 그런 상황까지 생각했을 때는 윤용태 선수가 약간 뭐 날개 비슷한 게 지금 뭔가 나기는 했어요.
오!
그게 날개인지 혹인지는 봐야 돼요.
등 뒤에. 예. <laughs> 혹인지 아니면 막인지.
<laughs> 아직은 봐야 되는데, 예, 근데 뭔가는 났어요 분명히.
예. 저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아니면 긁어갖고 난 상처 그런
예.
예, 그냥 부스럼.
걸 수도 있고. <laughs>
예.
봐야 돼요. 지금 뭐가 나오는지요.
예.
윤용태 예전에 그 뇌제 시절에.
근데 그게 날개인지 혹인지 어쨌든 그거를 본인 스스로 난 게 아니라 지금 예, 이게 임홍규 선수가 나게 했거든요.
예. 오, 약간. 예.
<laughs>
임홍규 선수가 가서 붙여줬어요, 그 날개를.
예.
그러게.
예, 그 날개를 붙여줘서 이제 날개만 하면 됩니다.
자,
비상만 하면 되는데요. 야, 이 날개, 날개!
근데 옵저버 어디 갔어?
아, 날개 꺾기, 아, 예, 같이 가야
예.
예.
됩니다.
자, 조합은 좀 굉장히 강렬해졌거든요, 토스가.
자, 과연 이게 날개가 될 수 있을지? 스톰 좋아요.
예.
아니, 그리고 임홍규가 아까는, 예, 우와, 좀 어리버리 우왕좌왕하고 있는 토스 병력을 확 덮쳐갖고, 이때 좀 기동성 있게 움직였고, 많은 병력들이, 아, 여기 이제 밑으로 쭉 돌아가네요.
예. 야, 이건?
자, dragoon.
스톰이 다 소모가 됐기 때문에 저글링으로 승부했다, 저글링으로.
자, dragoon 다시 빼야 돼요. dragoon 빼야 돼요.
여기 싸우면 안 돼요.
이걸 살려야, 이걸 살려.
싸우면 안 돼요.
예.
예.
지금 날개도 아닌데 혹 가지고 날개라고 착각하고 있어요.
아, 오늘.
예.
아, 지금 뭔가 나니까 이게 지금 본인이 환상에 젖어가지고,
예.
아니, 근데 뭔가가 뭐 엄청나게 또 밀려가, 그 스톰 소모하게 한 다음에 저글링으로 몰아쳐서 다 잡아 먹나 보구나, 이렇게
그렇죠.
예, 12시 막은 걸로도 지금 대박이거든요.
했더니,
예.
그러면서 지금 본인은 6시 지금 취했잖아요.
가져가고요.
예, 지금 상당히 분위기 좋아요, protoss.
그렇죠. 예.
치고 빠지고 잘하고 있습니다. 저그가 영역을 넓히지 못하고 있어요.
예, 이 경기에서 너무도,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윤용태 선수를 좀 이런 깔본 운영을 끝끝내 적중시켰던, 성공시켰던 이런 임홍규다 보니까 그런 어떤 감성 같은 게 아직도 그냥 마음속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
예, 그 경기의 연장선이라 지금 생각할 수가 있는 것 같은데 지금은 좀 다릅니다.
예, 약간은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윤용태
뭔가 약간,
예.
선수를 너무 좀 쉽게 생각했다, 정말로.
그러니까 안경을 밟으면 안 된다는 게, 안경을 그냥 쏘면 되는 걸.
오. 예, 이 민간이었던 윤용태가 지금 내재로 다시 탄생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예.
뭔가 자극이 됐습니다.
아니, 만화에서도 보면 적 보스가 엄청 세잖아요, 사실 주인공보다.
그렇죠.
그러니까 한 방에 끝낼 수도 있는데 괜히 뭔가에 의해서 시간이 <laughs> 늘어지고 괜히 주인공을 각성시키잖아요.
예. 죽이면 되는데.
아이, 그건 만화만 그런 게 아니에요, 만화만.
예.
예.
미드도 다 그러잖아요, 미드도.
미드도 그렇죠.
지금도 예.
아니, 왜 주인공은 그냥 쏘면 되는데 걔는 꼭 가둬놔.
그리고 살려놓고 탈출할 빌미를 줘.
윤용태! 지금 윤용태 각성 전입니다. 지금 각성시키기 전이에요.
예.
자, 그래도 이 드랍은 막강해요.
주인공 되는 겁니다, 오늘. 자, 여기까지만 잘 막아낸다면,
아, 대부분의 병력이 나가 있기 때문에 이건 무서운데요.
아, 게이트 장악 들어갑니까?
아, 쓸쓸한 templar 한기.
자, 하나로서는 할 수 있는 게 많지가 않고, 저글링이 주축입니다. 저글링 내려서 건물 깨고 있는데요. 자, 어떤 선택을 합니까?
자, 정리해야죠.
그냥 내려옵니까? 막으러?
정리는 해야죠.
예, 이거 게이트 파괴되면 큰일 나요.
네, 정리는 하되 최선의 병력만 정리하게 놔두고 가서 추가 멀티만 안 준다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네.
근데 뭐 overlord 숫자, 그 드랍한 이런, 얘네 overlord 규모를 감안하면 별거 아니네.
오. 예.
예.
그리고 게이트웨이가 실질적으로 거의 지켜져가지고.
뭐, 예, 별거 없는데?
피해가 없죠, 거의? 저글링이 신나게 뜁니다만 이득을 본 게 없습니다, 오늘.
아, 그래 놓고, 아, 성동격서로 그쪽에 북소리 친 다음에 이건 민다.
자, Defiler, Defiler. Dark Swarm 없나요? Defiler?
그냥 내려놓고 병력으로 뚫을 생각.
아, Defiler 나왔어요.
아, 근데 지금 왜, 아니, high
Defiler!
예.
templar, 예.
자, 내려서 두드리고 있고.
Defiler.
Templar도 조금 뒷북 쳤는데, defiler도 조금 뒷북 쳤어요.
자, 지금 윤용태 선수의 센터 병력 자체가 막강하기 때문에 저거에 끌려다니면 안 되죠, 윤용태 선수는.
야, 지금 윤용태 팬분들이 많이 들어가고 7,000 돌파입니다.
<laughs> 예.
예, 지금 이거 그냥 둬선 안 되는데 응원의 힘이 필요한다.
예.
지금 에너지 힘 모으고 있어요.
그렇죠. 아, 예. 그 기존에 또 윤용태 선수의 팬분들이었던, 예, 이런 분들이 전화 돌린 거죠, 지금.
예. 그렇죠. 지금 뭉쳐야 된다.
아니, 지금 우리 용태 여기서 완전, 무슨 노령 어쩌고 그러면서 완전, 농락당하고 있어, 지금.
예.
예?
예.
자, 그래도 윤용태 선수 지금 판단 좋습니다.
자, 윤용태 깨어나나요, 지금?
예. 자, 스톰 잘 쓰고.
위에다가 뿌려놓고 윤용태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예. 자, 고춧가루 맞았지만 조합은 괜찮거든요.
각성해요. 예.
아니, 무슨, 아니, 토스 병력의 반 이상이 zealot인데 뭔 dark swarm이야.
자, 여기는 내려놓고 좀 싸움.
<laughs>
이번에 러커까지 데리고 왔는데 병력 많진 않아요?
와, 지금 여기저기 지금 난조.
야, 이거 펼쳐지면은 질럿은 신나죠?
와, 그래도 이거 lurker 지금 숫자
예.
예.
많아졌어요.
그러네요. 예, 맞긴 맞겠네. 예.
러커 있고.
예, 그리고 뭐 dark swarm, 뭐 zealot한테는 뭐 아무것도 아니래도 아콘은 dark swarm에 의해서 많이 무력화되니까요.
자, 본진.
자, 여기는 수비가 됩니다. 어느 정도.
야, 이 선수가 진짜.
이거 윤용태 두 방 맞고 정신 차린 이후에 조합으로 싸웁니다.
예, 아니, 맵에서 지금 노란 데는 야금야금씩 있고, 토스의 빨간 진영은 그래도 건재하잖아요.
잡아먹히네요.
아, 근데 이게
아,
아, 이거 좀 큰데, 예.
이게 templar 다수를 잃었습니다. 그러면서 아래쪽 지역을 임홍규 선수가 수복하기 시작했어요.
예, 보통 이런 경우에는 그래도 dragoon 비율은 좀 유지를 해야 추가적으로 병력 생산하는 게 굉장히 수월하거든요.
예.
이게 어떤 의미냐면 적에게 한 차례 숨 돌릴 수 있는 시간을 줬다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6시 쪽에 멀티를 가져가게 됐고, 그러니까 멀티는 protoss도 많긴 한데 이게
예.
그러니까,
약간 시간을 준 감이 있어서 dragoon 나오면 바로 또 가서 압박해야 됩니다.
예. 근데 저그가, 토스는 035군요. 예, 저그가 6시 지역을 돌리는데 성공한 것과 protoss가 지금 11시 돌리는 거는 차이가 아주 크거든요. 이게 토스가 여기 이제 지금은 일꾼도 얼마 안 붙어 있고 하지만 저거 쌩쌩 돌아가기 시작하면 이건 적어도 이건, 야, 이건, 예.
네.
그렇다고 해서 게이트웨이 많이 부쉈냐? 뭐 게이트웨이 타격 입은 것도 거의 없고 시컨 때려갖고 연기만 냈지 뭐.
그러니까 예, 윤용태 선수가 훨씬 좋아요. 좋은데 앞서 <laughs> 윤용태 선수의 자꾸 그게 이제 뭐 상황을 사실 이게 protoss가 지금 자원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그렇다고 드랍에 의해서 게이트웨이가 폭파됐으면 사실 이게 분위기가 확 넘어갈 수 있는데 생산할 수 있는 제반 시설이 또 온전해서 예, 윤용태 선수가 훨씬 좋긴 하죠.
그렇죠.
네, 밀어놔야죠.
아니, 서로 큰 싸움 한번 지나고 나서 토스가 보내는 병력이 저그가 보내는 이런 원금보다 더 많아.
5시 정리.
예? 그리고 저그는 부랴부랴 저글링을 찍어서 보내는 거 말고는 할 게 없음.
네.
오, 여기 밀고 나면, 아니, 어떻게 지금 임홍규 선수가 여기다가 병력 들이박아도 저글링 위주 갖고 뭐 잘 안 되니까
오, 그냥. 예.
자, 이거 defiler 있어야 됩니다.
10시를 밀겠다. 근데 그럼 10시 밀기, 예.
defiler 있어야 돼요 지금.
아, 있다 해도 병력이 저글링 위주면은 스톰에 쫙쫙 쓸리기 때문에, 예.
그렇죠. 내려놓고 들어가서, 오, templar 잡아내나요?
templar부터 빠르게 잡아야죠.
templar만 정리하면 저글링들이, 자, 우선 뒤쪽으로 빠졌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값싼 저글링으로 야 여기 또 밀어내면
templar는요. 야!
아, 못 밀어내는데.
오, 못 밀었어요. 못 밀었어요.
아
다 죽었는데, 그건 순식간에 다 죽었어요.
야, 임홍규!
이거 점차 윤용태 선수가 이제 뭔가 처음에 삐그덕거렸지만 이제 슬슬 속 풀리고 본성을
아,
네.
찾아가는 중이거든요.
아니, 이거를, 여기를 밀면은 저가 더 낫죠, 당연히. 요것만 밀면은 저가 더 좋아요, 좀 더. 근데, 내가 못 밀 것 같은데, 이거? 예.
계속 주시하고 이 드랍으로 흔들려고 하고 있는데 병력이 충원되고 있습니다.
5시 정리했죠? 추가 확장 11시 쪽에 돌리고 있는 윤용태 선수예요.
예. 야, 진짜 그 스토리가 이거 되나요, 진짜?
예.
예. 아니, 뭐, 사자가 막 이빨도 뭐 별거 없고 말해갖고, 어? 하품이나 쩍쩍 하면서 막, 예, 이러고 있던 거를 갖다가 괜히 막 막대기 같은 거 갖고 왔고, 이말한테 때리고, 응댕이 때리고, 계속 툭툭 치면서 약 올리다가, 사자가, 으아!
예. 예.
뭐 내가 그래도 사자인데!
GG!
야, 이거 뭐, 예.
맞습니다. 예.
결국 네, 뭐 오늘 그림이 이게 이렇게 되면 윤용태 선수가 주인공일 가능성이 높아서
와, 대박. 예.
예.
저희가 어쨌든 뭔가 그 복수전이고 나름 그 임홍
예.